안녕하십니까. 바다 위의 작은 집 선박 전문 채널. 오늘은 선박 제어실에 설치되어 있는 그 충방전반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았습니다. 먼저 설명드릴 순서는 일단은 그 설치 목적, 그 다음에 제원, 그 다음에 기본 구성, 그 다음에 중요 개념, 그 다음에 도면 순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충방전반은 설치 목적은 이제 정전 시에 그 비상 조명, 기본적으로 24V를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정전 시 이제 비상 조타에 필요한 전원, 정전 시 선내 통신 유지 등 그 선박에서 이제 발전기가 이제 불시에 이제 고장이 났을 때 이제 정전이 되는 상황에 그 DC 전원을 활용해서 이제 조명이나 이런 걸 그 밝히려고 이렇게 이제 그 보조 수전으로 쓰기 위해서 이렇게 충방전반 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충방전반 저희 그 배 같은 경우는 일단은 그 220V를 받아서 다이오드를 통한 그 전파 정류 방식입니다. 조금 이따 이제 도면에서 이제 설명을 한번 더 드릴 건데요. 일단은 그렇고 입력은 220V 3상을 받아서 DC 24V 80A를 출력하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충전 그 방식은 그 부동 충전, 그 다음에 균등 충전 모드로 작동되는 방식입니다. 부동 충전이 무엇이냐, 균등 충전이 무엇이냐, 이거는 조금 이따가 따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 충방전반은 왜 충방전반이냐, 이제 구성을 보면은 좀 이해할 수 있습니다. 쉽게 이해할 수가 있는데, RST, 교류전원 3상을 받아 가지고, 그 다음에 요거 그 DC로 전환을 합니다. 충전기 뭐 가정에서 쓰는 것도 그렇지만은, 교류 전원을 받아서 이제 DC 뭐 전환해서 이제 핸드폰 충전하듯이, 그렇게 그 전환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부하, 이제 DC 전환한 거를 그 각 개소에 이제 공급을 합니다.
이 공급을 하는 거는 방전이죠, 방전. 예. 생산하면서 공급을 동시에 하니까 요 과정은 이제 방전 과정입니다. 그리고 또 생산을 한 거를 또 배터리를 또 충전을 합니다. 요 배터리가 지금 물려 있죠. 충전을 하고 방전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름이 충방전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아까 표지판에 봤듯이. 그리고 이제 정전 시에는 예, 여기 충전기에서는 공급되지 않지만은 이 배터리에서 전원이 나가겠죠. 병렬이니까 이렇게 나가고, 그 다음에 그 평상시에 전기가 살아 있어서 공급이 될 때 부하가 이제 뭐 큰 전류를 만약에 80A까지 아까 공급이 된다 그랬는데 그걸 넘어서는 거를 공급해야 될 때는 그때는 이제 배터리 쪽에서 이 전류가 나갑니다. 같이 이렇게 밀어주기 때문에 예, 배터리에서 그 부분은 이제 소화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부하는 살펴보면 이제 조명, 조타, 통신, 뭐 기타 화재 경보나 아니면 CO2 방출 설비 뭐 이런 거 상시 작동되는 것들, 그러니까 반드시 그 선박에서 이제 작동되어야 할 것은 이렇게 상시로 이제 공급되는 그런 시스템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충방전반은 DC 전원의 절연 상태를 모니터할 수 있는 절연 모니터가 설치되어 있고, 예, 접지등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외에도 충전기 전압을 조정할 수 있는 조정 노브가 존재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 정상적으로 공급되는지 볼트가 정상인지 뭐 그런 걸 할 수 있는 계기판이 존재를 합니다. 그거는 예, 저 모니터 저기 <clears throat> 배전반 한번 보면서 요 부분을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일단 충전기에서 생산된 그 DC 전원을 모니터링 할 수 있게 이렇게 암페어, 예, 그 다음에 그 절연 상태를 관찰할 수 있는 이렇게 메가옴 표시계, 절연 모니터 계기판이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볼트, 생산된 그 전류의 볼트를 그 표시해주는 이제 볼트, 그 다음에 밑에 보면 이제 그 선택하는 스위치가 있습니다. 보면 이제 전류, 뭐 충전기, 배터리 1, 배터리 2, 예, 전류를 상태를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전압도 노브를 돌려서 차지, 배터리 1, 2, 그 다음에 통상적인 버스바 이렇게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충전기 전원이 들어왔는지 등이 있고, 그 다음에 내부에 이제 오류가 발생했을 때 볼 수 있는 등이 있고, 그 옆에는 이제 접지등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옆에는 부동 충전, 균등 충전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충전기 전압을 이제 조정할 수 있는 전압 조정 노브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하단 쪽으로 내려가면은 이제 부하, 어떤 그 부하, 아까 설명드렸던 각종 부하를 볼 수 있습니다. 여기 보면 이제 배전반부터 해서 항해등, 항해 기기 분전, 뭐 이렇게 기계 조정실, 뭐 이렇게. 예. 그래서 요 전체가 그 충방전반, 예, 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예, 충전도 하고 방전도 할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그 부동 충전, 그리고 이제 여기서 우리가 수동으로 평상시에는 이제 자동으로 놓고 사용합니다. 자동으로 사용하고, 그러면 얘가 어떻게 동작을 하느냐, 한 90% 정도, 그 가동 시간에 한 8, 90%는 그 부동 충전을 합니다. 요거는 뭐냐, 그러니까 정상 범위 내에서 충전을 하는 모드인데, 예, 약 27V에서 28.2V까지 <clears throat> 정상 충전 범위인데, 그 범위로 하는 거를 우리는 이제 부동 충전이라고 부르고, 그 다음에 균등 충전이 있는데, 그거는 뭐냐면 그 배터리를 오래 사용하다 보면, 오래 이제 충전을 하다 보면은 각 셀이 이렇게 균등하게 충전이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약간 전압을 통상적인 범위를 벗어나서 과충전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그 셀에 미처 이렇게 높이가 똑같아야 되겠죠. 전자가 뭐 지금 24V 같은 경우는 2V 셀이 그 12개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24V인데 그 12개 셀이 똑같이 80%, 80%, 80% 요렇게 균등하게 들어가게끔 이제 좀 세게 밀어주는 거죠, 전자를. 그러면 이제 통상적인 압력으로 밀었을 때보다 조금 균등하게 들어갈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 한 번씩 8시간마다, 저희 충전기 같은 경우는 이제 8시간마다 한 번씩 과충전 모드로 살짝 들어갔다가 이제 일정 시간이 지나면 다시 부동 충전으로 바뀝니다. 요 과정이 이제 순환을 하면서 하는데, 요게 자동 모드. 그 다음에 이제 수동 모드는 이제 점검하는 거죠.
점검할 때 수동으로 놓고 이 밑에서 수동으로 부동 충전 해서 그 정상적인 전압이 나오는지, 만약에 그 나오지 않는다면 이렇게 노브를 조정해 가지고 맞춰주게 됩니다. 균등 충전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동으로 놓고 눌러서 전압을 조정해 가지고 한 다음에 다시 자동으로 놓으면 그렇게 루틴으로 돌아갑니다. 그러면 이 안에 이게 설치되어 있는 설비들이 도면상에는 어떻게 표시되어 있는지 도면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clears throat> 조금 전에 봤던 그 충방전반의 도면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 도면상에서 보면은 요 네모난 부분이 이제 충전기가 되겠습니다. 지금 제가 표시를 하면 요 네모난 게 충전기입니다. 그리고 이 RST 이 삼상이 들어와서 이렇게 들어와서 그 다음에 전압을 낮추는 과정을 걸쳐서 그 다음에 이 안에서 UVW 이 PCB 보드에서 이 직류로 바꿔줍니다. 그래서 이제 직류 전원이 이렇게 나가게 되겠습니다. 이렇게 나가서 기본적으로 이렇게 부하측이랑 연결됩니다. 지금 여기 보면 이렇게 표시된 것들이 전부 부하입니다. 아까 비상 조명이라든가 그런데 조명이고, 요건 이제 연결한 스위치겠죠. 온오프 스위치, 온오프 스위치고, 이쪽에 이제 충전기에서 나와서 부하측으로 연결돼서 기본적으로 방전을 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그 배터리 아까 연결되어 있다 그랬죠. 그거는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이 배터리, 예, 여기 온오프, 예, 배터리 1, 배터리 2, 2가 여기 동시에 이렇게 물려 있습니다. 이렇게 배터리가 두 개의 배터리가 여기에 동시에 물려 있다. 아까 저 기본 구성 설명할 때 그렇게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그 우리 절연 모니터 아까 설치되어 있다 그랬죠. 그래서 절연 모니터도 설치돼서 이 절연 상태를 감시할 수 있도록 이렇게 물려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아까 그 절연 표시계, 여기 보면 이 절연 모니터의 절연 표시계, 아까 화면에 봤던 그 메가옴 표시하는 거, 그게 이제 절연 모니터입니다.
그다음 <clears throat> 예, 그렇게 돼 있고, 옆에 보면 접지등, 예, 접지등도 절연 모니터와 이렇게 연계가 되어 있습니다. 위에 동그란 부분은 접지등이 되겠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접지등 테스트 버튼입니다. 예, 누르는 거고, 이 접지등은 만약에 누설 전류가 발생했을 때 그 P상하고 N상 두 가지가 있죠. P는 플러스, N상은 마이너스. 그렇게 봤을 때 두 상 중에 이제 P상이 그 만약에 누설 전류가 발생하면 이제 그쪽이 좀 어두워집니다. 전류가 그쪽으로 중간에 새어 나가니까 이제 조금 어두워지고, 그렇게 해서 이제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얘를 접지를 버튼을 눌렀을 때 그 누설 전류가 발생한 그 램프가 이제 꺼지게끔 까맣게 변함으로써 저희가 이제 감지를 할 수 있는 거죠. 그 다음에 뭐 여기 절연 모니터에 설치되어 있는 뭐 계기판을 통해서 그 메가옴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고요. 예. 그 다음에 요거는 저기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요거 24G라고 표시된 거 있는데, 요거는 우리 아까 저 부동 충전하고 막 균등 충전 얘기할 때, 예, 부동 충전은 예, 통상적인 충전 압력으로 밀어주는 거, 그 다음에 균등 충전은 좀 과하게 밀어주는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그거를 조정하는 그 PCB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은 그 우리가 아까 보면은 이제 로브 있지 않습니까? 그 뭘 설명하는 거냐? 예, 내부 우리가 뭐 이렇게 배터리 뭐 이렇게 얘를 실제로 보면은 예, 이겁니다. 이거. 예. 이게 도면으로 표시하면 예, 요렇게 표시됩니다. 요렇게 표시되는데 아까 그 두 개 있었죠. 그 두 부분을 예, 도면상으로 이렇게 생겼다라고 표시를 해주는 거고, 그 다음에 아까 보면 이제 여기 보면 등 있지 않습니까? 전원이 정상적으로 공급되고 있다 해서 백등, WL 뭐 그렇게 각종 표시등이 표시등을 표시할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고, 실제로도 예, 각종 표시등이 이렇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예, 지금까지 그 선박에 설치된 충방전반의 작동 원리와 목적에 대해서 영상을 한번 제작해 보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